자, 봅시다. 이번 판도 kill을 많이 깠으면 좋겠습니다. 언제 절로 갔어? 내 kill point. 휴, 맛있어요. 아, 이거는 먹어도 되나? <laughs> 먹어도 되는 거 맞지? 아. Wow! 자, 보자고요. 마지막 싸움. Nice! 하나 내꺼. 아, 안 돼! 아, 볼트 쓸걸.
자, 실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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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실베.
얘로.
버텨줘.
Nice. 망태님, 나 여기 갈게.
하나 왼쪽에 있었는데?
성꽃님 지켜줘. 나 리바 받아.
확인.
아,
궁 쓰는데?
아, 죽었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천천히, 천천히.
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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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가는 중, 가는 중. 아, 밀렸다. 아, 내가 죽었네.
개피. Nice. 아, 마지막. 왔어 왔어. 앞에 있어.
괜춘, 괜춘.
올려줘.
아, 올려줘. 천천히. heal하고, heal하고, heal하고.
피가마 피가마.
나 경탄이 없다.
아, 내 거, 내 거. 내 시체에서 먹어.
어떻게 먹어? 못 먹어 못 먹어.
개, 개 많이 먹어. 개 많이 있는데?
Nice.
아, nice.
<laughs> 와주네.
Nice.
언제 했노? 언, 어, 어케 했노?
<laughs> Nice.
어케 했노?